음, 이건...
우와, 축제 광고인가 봐. 그러고 보니까 우리 이나즈마에서 이런 시끌벅적한 장소는 안 가본 것 같네.
아, 아니에요. 제 말은 이나즈마에서 축제는 아주 흔해서 야시로 봉행은 이미 이런 풍습에 익숙해졌다는 말이었어요. 이나즈마 주민들은 절기마다 축제에 참여하는데 그때마다 치안을 유지하기도 어려워지죠. 그래서 축제는 신나긴 하지만 저희한텐 근심거리이기도 하답니다. 아, 일 생각하다가 다른 쪽으로 새버렸네요. 죄송해요. 제가 가려던 곳은 바로 옆에 이 가게예요.
이 간판을 보러 온 게 아니었구나. 그럼 가게 안으로 들어가 보자.
최신 유행 스타일입니다. 한번 보세요. 아, 카미사토 아가씨와 이 방에서 온 손님들이시군요. 어서 오세요. 원단 사러 오셨나요? 아니면 옷을 제작하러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의상 설계도를 가져왔는데 좀 봐주시겠어요?
우와, 미리 준비해둔 설계도를 꺼냈어.
한번 볼게요. 음, 이건?
어떤가요, 이건?
아주 멋진 디자인인데요? 카미사토 씨는 이런 기모노를 주문하고 싶으신 거죠?
네, 부탁드릴게요.
아가씨가 저희 가게에서 옷을 주문하신다니 정말 영광이지만 문제가 조금 있어요. 이런 기모노를 만들려면 예산꽃으로 만든 비단이 필요하답니다. 이나즈마는 대부분의 비단을 리월에서 수입해오지만 지금은 아휴, 아시다시피 이나즈마는 지금 쇄국 상태잖아요. 솔직히 우리 업계에 타격이 엄청난 상황이에요. 고급 원단을 들여오기가 힘들어서 옷의 주문 제작도 한동안 미뤄두고 있고요. 하지만 손님이 원단을 직접 준비해 오신다면 옷은 얼마든지 만들어드릴 수 있어요.
우, 우리가 직접 가서 천을 사오는 거야?
오구라의 가게에서도 구하지 못한 고급 원단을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만국상회에 한번 가보세요. 그들은 대륙 각지에서 온 상인들이라 저희보다 더 많은 루트를 알고 있을 거예요. 그만큼 가격이 비싸긴 하겠지만 이런 시기에 원하는 물건을 살 수 있는 것만으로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하, 이나즈마에선 옷 맞추는 것도 이렇게 복잡해져 버리다니. 그나저나 만국상회는 쿠리스가 있는 곳이었지? 이도에 안 간 지도 엄청 오래됐네.
음, 만국상회에 한번 가봐야겠네요. 정말 감사해요. 원단을 사서 다시 올게요. 그 전에 부탁이 하나 더 있는데 혹시...
아야카, 소곤소곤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음, 음? 네, 문제 없어요.
그럼 부탁드려요.
물론이죠. 사실 저희도 비단으로 기모노를 만드는 건 오랜만이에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저도 여러분들만큼이나 기대되는걸요.
감사해요. 그럼 저흰 먼저 가보겠습니다. 여행자님, 페이몬님, 그럼 만국상회로 가볼까요? 여기가 만국상회예요.
만국상회. 여기서 그 쿠리스라는 사람을 찾으면 되는 거지? 아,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주변에서 찾아보자.
어차피 손님도 없고.
어, 저기 봐! 쿠리스 회장이야!
아마 저분인 것 같아요.
아, 이제 어쩌지?
쿠리스 씨, 괜찮으세요?
오, 오! 당신은 카미사토 가문의 아야카 아가씨!
<laughs> 안녕하세요.
여행자도 있었구나. 오랜만이야. 최근엔 이도를 떠났나 보군. 지난번 일은 정말 고마워. 덕분에 우리 상회가 다시 잘 굴러가게 됐거든.
어, 근데 왜 여기서 멍 때리고 있었어? 무슨 일 생긴 거야?
그, 그게... 아휴... 말하기도 민망하고. 사실 만국상회의 물건을 낭인에게 뺏겨버렸어.
정확히 어떤 물건들이 들어있었죠?
고급 비단이요.
어...
몇 년 전에 리월에서 고급 비단을 대량으로 들여온 적이 있었는데 계속 창고에 쌓아뒀죠. 최근 이나즈마성 옷가게들에 있던 비단이 거의 다 떨어졌다고 들어서 그 비단을 좋은 가격에 팔려고 했는데 이런 일이 생길 줄은. 아, 그 낭인들은 우리 물건을 훔치고선 곧장 숲으로 도망쳐버렸어요. 신고하려고 했지만 아시다시피 저희 같은 외국 장사꾼은 별로 좋은 취급을 못 받잖아요. 간조봉행 사람들은 저희 말을 들어주긴커녕 저희가 망하길 바란다고요.
비록 제가 개인적으로 간조봉행의 시행 방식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도 여기는 이나즈마예요, 쿠리스 씨. 말씀을 조심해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불평을 해버렸군요. 지금은 더 좋은 방법이 없어요. 저희 상회의 힘만으로는 물건을 되찾을 수 없을 겁니다. 아, 아마 전 파산될 운명인 거겠죠.
정식 절차를 밟을 순 없지만 분실물 찾는 걸 도와드릴 수 있어요.
아이고, 당연하죠. 예?
왜?
네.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이 일을 처리한다고 해도 제 모든 말과 행동이 야시로 봉행과 카미사토 가문의 이미지에 영향을 끼치겠죠. 조금 걱정이라 절 위해서 꼭 비밀을 지켜주세요. 그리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반드시 도와줄 사람이 나타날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만국 상회와 크리스 씨의 입장에선 불필요한 피해를 입지 않도록 평소에 더 조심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네, 그럴게요. 하지만 절 도와주시면 아가씨가 곤란해지지 않으실까요? 간조 봉행의 어르신들이 아가씨께 불만이라도 가지면 큰일이지 않습니까? 사람들 사이에서 평판도 좋으신데 저희 같은 사람 때문에 손해보실 필요 없습니다.
그럴 리가요. 누가 뭐라든 전 카미사토가의 장녀예요. 간조 봉행일지라도 그들이 제 행동을 추궁할 자격은 없죠.
우와, 완전 포스 넘치는데 역시 귀족 아가씨야.
크리스 씨, 물건을 빼앗긴 시간과 장소, 그리고 강도의 특징을 알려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시간은 두 시간 전쯤이었고 장소는...
여러분, 저와 함께 사건이 발생한 장소로 가서 조사하시죠.
좋아, 출발!